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이 장의 이야기를 여러 번에 걸쳐서 열 번도 넘게 여러 번에 걸쳐서 이제 살펴보았어요. 일 장과 이 장에 나오는 얘기는 창조예요. 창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현대과학에서 창조라는 게 말이 많아요. 과연 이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이 역사적인 사건, 역사적인 기록이냐 아니면 문학적인 기록이냐, 이거 가지고 이제 논란이 많은 거예요. 하나님 육 일 동안에, 우리, 우리식으로 말하면 문자적으로 월, 화, 수, 목, 금, 토 이런 식으로 문자적으로 육 일 동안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는가? 아니면 이 육 일이라고 하는 이 문화가, 여러분 진화론에서는 여러분 육 일 동안 창조했다, 육 일 동안 만들어졌다, 이 진화론에서 인정하지 않잖아요. 그죠? 굉장히 역길게를 봐요. 역사, 지구의 역사를 몇, 몇, 몇 년만 년? 사백육십만 년? 뭐 엄청나게 길게 본단 말이죠. 그죠? 인류의 역사, 사람의 역사, 사람의 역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맨 처음에 아담과 하와를 딱 창조하신 걸로, 그래서 아담 이전에는, 하와 이전에는 사람이 없었던 걸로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 진화론에서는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생겨났어요? 처음부터 사람이 짜자잔 하고 생겨난 게 아니고 뭐야? 그 이전에, 어? 어, 그 이전에 뭐, 뭐, 여러 가지 단계가 있어요. 예? 여러 가지 단계가 있어요. 여러 가지 단계, 뭐, 뭐 들어보셨지만, 뭐, 크로마뇽인, 네안데르탈인, 뭐 이래가지고 여러 단계가 있다고요. 그 여러 단계 중에서 이게 진행되는 과정에서, 어? 어떤 특정한 시점에서 여기까지는 이건 사람이다. 여기까지는 사람이 아니고 유인원이었고, 여기서부터는 사람이다. 뭐 이렇게 보면서 이제 사람의 역사를 봐왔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사람의 출현 방식이라든지 그리고 지구의 출현 방식 이런 걸 아주 길게 길게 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예수 믿는 과학자들 중에서도 진화론을 수용하는 과학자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 진화론을 수용하는 과학자들은 뭐, 뭐예요? 진화론적 창조론이라고 해요. 진화론적 창조론. 이 창, 창조론은 창조론을 믿긴 믿는데 진화론적인 창조론을 믿어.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지구의 역사를 길게 봐요. 길게 봐요. 네? 길게 봅니다. 그리고 인류의 역사도 아주 길게 본단 말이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성경을 풀어갑니다. 근데 어떤 사람, 그런 어떤 사람들은 그러면서 이제 신학자들 가운데는 그렇기 때문에 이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은 어? 역사적인, 문자적으로, 문자적으로 하나하나 그대로 다 이루어진 문자적인 사건이 아니고 이걸 뭐예요? 문학적이고 신학적인 기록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화, 진화론과 창조론, 그리고 이제 예수 믿는 과학자들 중에서도 여러 종류가 있고, 또 신학을 공부하는, 신학을 공부하는 신학자들 중에서도 이것을 역사적인 사건이냐 아니면 이것을 이제 문학적인 사건이냐 이렇게 이제 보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죠.
여러분, 이게 이제 혼란이에요. 그럼 삼 장은 어떠냐? 여러분, 창세기 삼 장은 뭐가 나오죠? 타락이죠. 타락. 타락도 마찬가지예요. 이 타락이 과연 역사적인 사건이냐? 아니면 이것이 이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이 사건이 뭐예요? 문학적인, 문학적인 그런 어떤 소설 같은 그런 표현이냐 하는 부분에서의 논란이 있어요. 예를 들면 뱀이 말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 장, 일 장에 가면 뱀이 말을 하잖아요. 그죠? 어, 하나님이 만드신 들짐승 중에서 뭐예요? 예? 뱀이 아주 가장 간교했다. 그런데 이 뱀이 뭐예요? 뭐예요? 말을 해요. 아담, 하, 하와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아니, 짐승이 말을 걸어온다고요? 짐승이 말을 사람들에게 말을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에게 말을 해요. 굉장한 거죠. 굉장한 거죠. 여러분, 이것을 과연 그대로 있는 사건으로 볼 거냐? 뭐 이래가지고 논란이 많아요. 선악과를 뭐라고 볼 거냐? 선악과. 선악과를 뭐라고 볼 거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라고. 선악과 뭐냐? 이거 혹시 애플, 사과를 얘기하는 거냐? 아니면 뭐 특별한 어떤 그 나무, 그런 나무가 있는 거냐? 생명나무가 뭐냐? 생명나무. 이 생명나무 과일이 뭔데? 이 생명나무라는 게 도대체 어떤 나무를 이야기하는 거냐? 이래서 굉장히 이제 우리가 살펴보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그 당시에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람들 중에는, 학자들 중에는, 뭐 뭐예요? 자유주의적인 학자들 중에서는 이 성경을 창세기 삼 장을 우화나 혹은 전설이나 신화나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창세기 삼 장이 우화입니까? 여러분, 우화라는 게 뭐죠? 이솝 우화. 이솝 우화라는 게 뭐예요? 우화는 동물들이 말을 해요. 그죠? 뱀이 말을 하듯이 동물들이 말을 해요. 그죠? 짐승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짐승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뭘 배워요? 우리에게 어떤 진리를 가르쳐 주는 거죠. 그죠? 네, 교훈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악인은 나쁜 짓을 하고 그리고 의인은 선하게 산다. 이것을 짐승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보여주는, 짐승들의 어리석음들을 통해서 사람의 어리석음을 보여주고 짐승의 지혜로움을 통해서 사람의 지혜로움을 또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짐승들이 말을 다 하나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짐승들이 말을 다 해요? 아닙니다. 성경에서 짐승들이 말을 하는 것은 딱 두 번이, 두 번이죠. 하나는 당나귀, 그죠? 그죠? 어? 당나귀, 사사기서에 나오는 이 당나귀 이야기에서 당나귀가 말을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창세기 나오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다 나머지는 짐승들이 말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볼 거냐? 이게 전설로 볼 거냐? 창세기 삼 장에 이런 이 타락을 전설로 볼 거냐? 이 전설이라는 게 뭐예요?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죠. 사실은 아닙니다. 그죠? 사실은 아니고 뭐 전해 내려오는 그냥 이야기예요. 이야기일 뿐이다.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어 이것을 신화라고 봐요. 신화. 신화가 뭐예요? 단군 신화 같이. 단군 신화 같이. 여러분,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사람, 첫사람, 우리나라의 이 한국 사람, 한국 사람, 대한민국에 있는 이 사람들을 단군 신화로 보면 뭐예요? 우리는 누구의 후손이에요?
곰의 후손이죠. 그죠? 단군, 단군의 후손이고, 단군 어떻게 생겨났어요? 어? 곰에서 생겨났죠. 그죠? 환웅 뭐 이 얘기를 통해서 이렇게 생겨난단 말이죠. 그죠? 여러분, 성경의 신화인가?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이 아담의 이야기가, 아담의 타락의 이야기가 신화인가? 어? 실제 일어나지 않은 사건, 만들어진 이야기, 만들어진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종교적인 진리를 가르쳐 주는 건가? 이것이 이제 논란입니다. 논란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문자 그대로 일어난 사건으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습니다. 그죠? 이것이 그냥 어, 우화, 이솝우화처럼 우화가 아니고, 이것이 그냥 전설이 아니고, 이것이 그냥 신화 이야기가 아니고, 이것이 뭐라고요? 실제 일어난 사건으로 어, 말합니다. 왜 이것을 시, 실제로 사건으로 믿어야 되냐? 여러분, 아담의 타락을 실제로 사건으로 믿지 않으면 예수님의 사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되신 주님께서 오셔서 십자가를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다시 부활하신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담 한 사람이 타락해서 모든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담의 역사성, 아담의 역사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아담의 타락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아담이 아담의 이야기를 통해서, 인간의 타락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이것을 실제적인 사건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창세기 삼 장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진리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냐면, 어? 하나는 뭐냐면 어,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인간이 죄인이라는 거죠. 인간이 죄인이다. 타락해서 인간이 죄인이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쫓겨났다. 그겁니다. 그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 결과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 이것이 이제 창세기 삼 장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한 사람의 범죄로, 아담 한 사람의 죄를 지은 것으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죄인이 되었다. 여러분 동의합니까? 동의합니까? 우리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 동의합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동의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다 이기적이고 다 자기중심적이고 다 하나님 앞에서 쫓겨난 존재들입니다. 두 번째 진리가 뭐죠? 그런데 그 근원은, 그 죄의 근원은 누구에게 있다? 아담에게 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인인데 그 죄의 근원이 누구에게 있다? 아담에게 있다는 거예요. 아담에게 있다. 아담의 타락이 인류의 죄를 가져왔다. 그걸 뭐라고 그래요? 원죄라고 그랬죠. 원죄. 그죠? 원죄. 아담의 죄가 우리 모든 사람에게 다 주어졌다.
이게 우리가 창세기 삼 장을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이걸 원죄라고 하는 거죠. 아담의 죄가 모든 사람에게, 모든 인류에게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 삼 장은 뭡니까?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역사적인 사건. 그러면 아니 역사적인 사건이라면 도대체 이 말하는 짐승, 어떻게 짐승이 말을 하나? 당나귀가 말을 하는데 민수기서에 나오는 당나귀가 말을 하는 것처럼 어떻게 말이 뱀이 말을 하나? 말을 하나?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 이거를 우리가 이제 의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어요. 어? 던지지 않을 수 없어요. 그때 우리가 이제 다 우리가 납득할 수 없지만, 우리의 이성적으로 다 납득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한 간섭이 작용하셔서 그 짐승에게 말을 할 수 있게 하셨다는 거죠. 원래 짐, 당나귀가 말을 못하는데, 어? 민수기 이십이 장에 나오잖아요. 이 어, 발람 선지자에게 당나귀가 말을 하는데, 원래 당나귀는 말을 못하지만, 말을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한 섭리가 있어서, 특별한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그 당나귀로 하여금 입을 열어서 말을 하게 했다. 말을 하게 했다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의 이야기는 어떨까요? 창세기 삼 장에서 뱀이 말을 합니다. 어? 뱀이 말을 합니다. 어떻게 뱀이 말을 했을까? 어? 모든 짐승들이 다 말을 했을까? 아니면 뱀만 말을 했을까? 어? 이 뱀은 도대체 뭘까? 뭐 이런 거죠. 여러분, 이 뱀이 창세기, 창세기에는 그냥 뱀으로 나오지만, 어? 모든 들짐승, 들짐승 중에서 뱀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여러분 이게 요한계시록에 가면 뭐가 나와요? 요한계시록에 가면 이것이 그냥 단지 뱀이 아니고 어, 뭡니까? 용이고, 그리고 이게 사단이다 말이죠. 사탄이요. 이것이 사단이다 말이죠. 사단이. 그럼 이 사단이 뱀에게 들어가서, 사단이 뱀에게 들어가서 뱀을 통해서 이야기를 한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겠어요? 그죠? 그렇게 받아들일 것입니다. 뱀에게 들어가서 뱀이 결국 사단의 작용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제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겠어요. 이것이 실제적인 사건이다. 그런데 실제적인 사건이긴 사건이지만 동시에 뭐예요? 문학적이고 수사학적인 어떤 문장들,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긴 합니다. 들어가 있긴 합니다. 음? 그걸 우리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죠. 그죠? 이걸 하나하나 다 창세기 삼 장에 있는 내용을 문자 그대로 하나하나 다 볼 건가? 볼 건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담을 쫓아내십니다. 죄를 지은 아담을 쫓아내세요. 어? 아담을 쫓아내십니다. 어느 쪽으로 쫓아냈죠? 동쪽, 그죠? 이십사 번, 이십사 절에 보면 에덴 동산 동쪽에, 동쪽, 에덴 동산에 동서남북이 있다면 동쪽으로 쫓아낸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그 동쪽에 뭐래요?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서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고 못 들어오게, 사람, 이 아담과 하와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막아요. 이게 이제 그룹들은 어떻게 돌까? 이 두루 도는 불, 불칼, 불칼이 계속 돌고 있다는 얘기죠. 돌고 있다는 얘기죠. 돌고 있어요. 도대체 어떻게 이것을 할까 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명확하게 다 문자적으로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그냥 허구적인 이야기가 아니고, 없는 이야기인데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고, 그냥 단지 신화가 아니고, 응? 신화가 아니고 뭐예요? 역사적인 사건인데, 실제 일어난 사건인데, 그 속에 팩트인데, 그것이 역사적인 팩트인데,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때로는 문학적인, 신학적인 어떤 문장들을 사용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이제 배우는 것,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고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삼 장을 자세하게 이제 읽어갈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단지 확인하는 것은 뭐냐 하면, 여러분, 타락은 역사적인 사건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아담의 역사성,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고, 아담의 죄의 그 타락성, 그것도 역사적인 사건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만약에 아담의 타락의 역사성을 부정한다면 그리스도의 역사성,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사건이 실제적인 사건이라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담은 우리의 대표였어요. 그죠? 사람들이 태어나 생겨나기 전에, 사람들이 생겨나기 전에 어땠어요? 아담이 타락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아담이 하나님이 만드신 인류의 첫 번째 사람이 아니고 그 당시에 여기저기에 사람들이 있었는데, 여기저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아담을 대표로 세운 거다. 그냥 상징적인 대표로 세운 거다. 여기저기 사람들이 다 있었다. 그런데 아담을 상징적인 대표로 세운 거다. 그래서 아담의 타락이 모든 사람의 타락을 의미하는 거다. 그 근거로 아담이 타락하고 난 다음에 누구를 낳아요? 에서를 낳잖아. 저기 저 누구를 낳아요? 어? 저 가인과 아벨을 낳잖아요. 가인과 아벨을 낳잖아요. <laughs> 가인과 아벨을 낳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가인이 결혼하잖아요. 그죠? 가인이 결혼합니다. 누구랑 결혼하겠어요? 누구랑 결혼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당시에 아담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냥 아담은 단지 신학적인 대표로 하나님이 세웠고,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아담을 대표로 세웠고, 그래서 아담의 타락이 모든 사람의 타락을 의미한다, 이렇게 풀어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사람들 중에 한 사람과 결혼했다, 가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사장에 가서 볼 것이고, 어? 사장에 가서 가인이 도대체 누구랑 결혼했냐 볼 것인데, 우리가 분명한 것은 뭡니까? 아담의 죄, 아담의 타락은 역사적이다. 실제 일어난 사건이다. 성경이 말한 것처럼, 로마서 오 장에서 말한 것처럼 한 사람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모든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누구였어요? 아담이죠. 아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않으므로 모든 사람이 타락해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된 것처럼, 여기 바로 이것이 실제 이게 사건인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문학적인 표현이 아니고, 문학적인 표현이 아니고 그 아담의 타락은 실제적인 사건이라는 거예요. 실제적인 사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 바로 그걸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다시금 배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에 이릅니다. 아담의 죄가 모든 인류에게 죄를 가져오고 사망을 가져왔지만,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고 하나님 백성이 되고 또 영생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고 성경의 말씀인 것이죠. 성경의 말씀이에요. 그죠? 구약에서 보는 건 뭐예요? 아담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됐다. 이것이 구약에서 보는 것입니다. 신약에서 보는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우리가 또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우리가 그걸 이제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것을 이제 다음 시간부터 이제 하나하나 좀 더 자세히 자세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화교회 모든 식구들과 함께하기를 원하고, 또 한 주간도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 다니엘 기도회, 수요일부터 시작되는 다니엘 기도도 열심히 이제 참석하고 또 은혜를 받고 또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